네, 왕십리역 1번 출구에서 100m 거리에 있는 투룸 오피스텔을 소개해드립니다. 현재 방 2개, 거실 하나, 화장실 하나, 전용 12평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왕십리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혼부부 또한 개인으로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해 최적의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사장님이 망해서 분양값은 반값에 나와 있습니다. 실입주금 1억이면 입주하실 수 있고요. 왕십리역 1번 출구에서 100m 거리라서 서울 시내 어느 곳이든 출퇴근하기 편한 곳입니다. 지금 구조로 보시면 옵션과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구조를 보실 수 있고요. 지금 계약 조건인 계약금 5%, 2,800만 원만 있으시면 되는 구조입니다.
진건 소리였어요. 바로 얘기하고 있고 대부분 다 전용 7평, 10.5평. 이게 보증금 1,500이 지금 100만 원 정도에 나가고 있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마지막 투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작은 게 9.8평, 좀 큰 건 11.5평.